안녕하세요. 부자경매 김희성입니다. 오늘은 부산시 동구 범일동의 근린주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왼쪽에 화살표한 물건이 오늘의 물건인데, 이 물건은 감정가격의 67%나 폭락한 물건입니다. 자, 67%를 폭락했다. 이 자체만 가지고도 엄청난 가격 경쟁력이 있는 그런 물건인데, 자, 이 물건에 대해서 오늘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지입니다. 사건 번호는 부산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으로 2022 타경 59044, 매각기일은 2023년 11월 16일 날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감정가격이자 최초 매각가격은 8억 2,027만 6,500원에 시작해서 이번 차수 감정가격의 33%인 2억 6,878만 9천원에 시작하는 아주 매력적인 금액입니다. 자, 해당 물건 소재지는 부산광역시 동구 망양로 919 범일동 1424-14에 소재하는 근린주택입니다. 자, 기일 내용을 보면 2023년 11월 16일자에 부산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이고, 지금 현재 감정가격에서 6회차 떨어진 33%의 가격으로 시작하는 물건 앞서 확인했습니다. 매각 목록을 보면 대지가 약 69평이나 되는 비교적 큰 면적입니다. 건물이 두 동이 있습니다. 1호, 2호가 있는데 건축물 관리대장상에 지금 두 개의 건물로 되어 있지만 높이가 다른 앞의 건물과 뒤의 건물이 붙어 있어서 실질적으로는 건물이 한 동 건물입니다. 자, 이 물건은 또 제시의 부분이 있습니다. 건물 부분하고 제시의 부분 연면적이 565.58평방미터, 171.09평 되는 비교적 근린주택이 적지 않은 면적을 가진 그런 물건으로, 이 물건이 일괄 매각입니다. 토지, 건물, 제시의 부분 일괄 매각이라는 얘기죠. 바로 이 물건입니다. 바로 이 버스 다니는 2차선 대로변에서 오늘의 물건, 물건 상태 그렇게 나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사진에서 보듯이 약간 경사가 있죠. 여기는 이제 주거지역이 살짝 높은 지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고바이 대패라고 써있는 이 점포가 임대라고 써있네요. 사실 이 지금 경사가 진 이 도로변에 접한 점포는 좀 효용 가치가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주택으로서는 나쁘진 않지만 점포로서는 약간은 효용 가치가 떨어진다. 자, 이렇게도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이 물건은 지금 건물 뒤편에서 보는 물건입니다.
자, 여기 이제 1호, 2호, 이렇게 건축물 관리대장상에는 건물 표시가 따로 되어 있지만 이게 건물이 붙어 있는 것을 확인하고요. 자, 이 부분입니다. 바로 건물이 이렇게 붙어 있죠. 1호, 2호. 자, 매각 물건 명세서에 나와 있는 물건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 매각 대상 건물은 공부상 2개 동이나 증축 등 원인으로 1개동 구조이며 인접 필지를 일부 점유하는 것으로 감정평가 의견이 있다. 요 인접 필지에 일부 점유하고 있는 부분은 뒤에서 설명을 드리고요. 일반 건축물 대장에 2023년 1월 4일자 제시외 건물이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었다. 자, 이렇게 지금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뒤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지적도입니다. 자, 땅 모양이 좀 이상하게 생겼네요. 그러나 땅 모양이 좀 나빠도 건물은 잘 앉아있는 상태를 지금 확인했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죠. 자, 감정서에서 감정사가 표기한 부분, 지금 이 핏금친 부분들이 오늘의 물건이 있는 표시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타 지번 지상에 건물이 소재한다. 그러니까 이웃 토지에 오늘의 물건이 좀 점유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면 되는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평가 대상 건물은 인접 필지, 범일동 1424-3, 1452-2, 1452-5, 1622-41 이 네 필지에 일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된. 자, 이렇게 지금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점 표시한 부분입니다. 이게 1424-3입니다. 도로변이죠. 바로 2차선 대로변, 버스 다니는 도로변에 점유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고요. 또 1452-2에 일부 걸쳐 있고, 또 1452-5, 1622-41에 토지를 점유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잘 체킹해야 될 그런 부분이죠. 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건물 뒷부분이죠. 자, 이 건물은 뒤에서 설명을 하겠지만 1호 건물은 35년, 2호 건물은 43년 정도 된 건물입니다. 지은 지 상당히 오래된 건물인데 그 오랫동안 이렇게 이웃 토지를 점하고 있다. 자, 그렇다고 보면 이 부분도 잘 좀 체킹을 해봐야 되는데, 보통 우리가 부동산의 점유 취득 시효가 있습니다. 20년간을 평온 공연하게 점유를 하고 사용을 하면은 점유 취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잘 체킹을 해봐야 될 그런 부분이다. 아무리 뭐 이웃 토지를 점유를 하고 있어도 40년 이상을 평온 공연하게 점유하고 있다고 하면 큰 문제는 없지 않겠냐, 이렇게 이제 또 분석을 할 수 있지만 이건 잘 좀 체킹을 해야 될 그런 부분이다. 자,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건축물 관리대장입니다. 위반 건축물이라고 이렇게 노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은 사용 승인일이 1988년 35년 된 건물이죠. 이게 1호 건물입니다. 2호 건물 같은 경우에는 또 43년 정도 된 건물입니다. 자, 이 위반 건축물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 건축법 위반 시정명령에 따른 건축물 대장 위반 건축물로 표기됐다. 무단증축의 4층 부분, 또 테라스 부분, 창고 부분 이런 부분이 있는데 2023년 1월 4일자 위반 건축물로 지정된 지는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자, 어떤 부분인가를 보니까 바로 이 이면도로에 걸쳐 있는 이 부분에서 바라보는 기역, 니은, 디귿 부분입니다. 또 기역 부분이 주택 부분, 또 창고, 또 테라스 부분이 제시의 건물이지만 위반 건축물로 표기가 되어 있다. 자, 이 부분을 잘 또 체킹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등기부 등본입니다. 토지 지번은 동구 범일동 1420-14에 대지가 222 8평방미터를 확인하고요. 자, 토지 등기부 등본입니다. 압류가 두 건에 가압류 한 건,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들어와 있고요. 물굴 안에는 이제 근저당 설정이 한 건이 들어와 있습니다. 건물 등기부 등본입니다. 자, 이 물건은 2017년 8월 28일 날 매매를 통해서 이 물건을 취득한 이래 지금까지 임대 수익 중에 있다가 2022년 11월 28일자 초량사동 새마을 근거에서 근저당권에 의해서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시작된 물건입니다. 청구 금액은 1억 3,452만 원에 상당하고요. 압류가 두 건, 가압류가 한 건 있고요. 근저당 한 건과 전세권 한 건, 임차권 한 건이 설정돼 있는 물건인데, 자, 이 물건에는 이제 말소 기준 권리가 2011년 4월 26일자 새마을 금고의 근저당권입니다. 그래서 이 근저당권 말소와 같이 모든 권리는 전부 소멸해서 매수인에게 인수되는 권리가 없다. 자, 등기상 권리 깨끗한 것을 확인하고요. 임차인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방금 설명한 대로 2011년 4월 26일자 근저당권으로서 이 근저당권 접수 일자와 전입 일자를 확인해 보니까 여기에 전입자는 전부 대항력 없는 임차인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일자가 늦다는 얘기입니다. 임차 보증금에 대해서 추가로 부담하지 않는 전부 인도명령 대상 그런 임차인이다. 자, 이렇게 분석이 되고요. 자, 이 물건에는 보증금하고 월세란이 나오는데 권리 신고된 임차인의 임차 보증금 총액만 해도 4억 원이 됩니다. 엄청난 금액입니다. 이 물건이. 이거는 임차인들이 신고한 금액입니다. 자, 이 물건에 대해서 핵심 분석을 해보면 지금 방금 확인한 대로 등기상 인수되는 권리가 없고 또 점유자 전부 인도명령 대상이고 임차 보증금 추가 부담이 없는 깨끗한 물건이다. 권리관계상은 깨끗한 물건이다. 자, 이렇게 분석이 되고요.
자, 이 물건에는 건축물 관리대장에서 확인했듯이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이행 강제금이 부과될 가능성이 있는데 그 부과 여부와 그 금액의 정도를 좀 파악을 해야 됩니다. 해서 이 금액을 파악한 연후에 위반 주택 부분에서 발생하는 임대 수익과 그 수익률 비교 분석이 중요합니다. 자, 이행 강제금보다 임대 수익이 더 많이 나온다. 그렇다고 보면 이 물건에 대해서 그냥 수익을 보존하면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대다수 많은 다가구주택이나 근린주택의 어떤 수익형 건물이 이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는 물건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상 복귀를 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 수익하는 이유는 바로 임대 수익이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도 잘 분석을 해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고요. 또 방금 설명한 대로 인접 토지 점유 면적이나 그 사용에 대한 권리관계, 뭐 점유 취득에 관련된 그런 부분도 한 번쯤은 잘 체킹을 해야 될 부분인데, 이 부분은 그나마 단점 같지 않는 단점이다. 자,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가격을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네이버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의 물건은 바로 요 행운빌이라는 물건입니다. 지금 주변에 매물이 없습니다. 매물이 안 보이네요. 와, 이렇게 매물이 없습니까? 이 동네요? 잘 안 판다는 얘기네요, 부동산을. 자, 근데 이 그림에서 보듯이 지금 여기에 도로가 거미줄처럼 얼기설기 얽혀 있죠. 여기는 이제 구획을 정리하거나 택지를 개발을 해서 주거지역이 형성된 지역이 아니고 자연 발생적으로 오래전에 주거지역으로 형성된 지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도로 사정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또 여기에는 토지 면적이나 건물 면적이 상당히 작으면서 전부 다 40년에서 50년 된 건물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은 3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주거환경 개선지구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주거환경이 열악하면 주거환경 개선 지역으로 이렇게 지정이 되는데, 주거환경 개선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재개발이죠. 그래서 이 지역도 재개발이 좀 필요한 지역이지 않나. 그렇다고 보면 이 해당 물건에 대한 향후의 기대 가치도 상당하다. 또 이렇게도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건을 한번 볼까요? 이 물건이 좀 나왔네요. 이 물건, 이거 2층짜리 아주 작은 물건입니다. 오늘의 물건 인근지에 있는 바로 도로 사정입니다. 지대가 높은 지역에 속하고 주거단지가 형성된 지 오래된 그런 지역입니다. 이제 범일초등학교고 지대가 높은 것을 이제 확인하죠. 자, 해당 물건지로 한번 가볼까요? 자, 내리막길입니다.
자, 오르막이죠. 자, 바로 요 행운빌이라는 물건이 오늘의 물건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여기는 이제 삼거리라고 보지만 바로 앞에 이제 주택가로 들어가는 진입도로가 있기 때문에 어떤 사거리에 준하는 그런 몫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위치는 그렇게 나쁘진 않다. 이 해당 물건지 주거단지로 들어가는 진입로 바로 그 사거리 코너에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보는데, 이 주도로하고 이면도로하고는 약간 표고 차이가 있죠. 자, 이 건물을 보니까 좀 지저분하죠. 이게 이제 40년 이상 된 건물이기 때문에 또 지금 경매로 나오고 해서 이게 관리가 안 된 듯 싶습니다. 그러나 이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전제집이나 기타 어떤 특별한 일이 아니고서는 그렇게 마물 훼손되거나 무너지는 일은 거의 없다. 이렇게 보면 이 건물을 관리만 잘하면 지저분한 거 페인트만 칠하고 내부에 도배만 하고 그러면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좀 외부에 봐서는 관리가 좀 덜 돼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렇지만 이 건물 수익성이 상당합니다. 엄청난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익형 건물에서 수익이 많이 나면 그 건물 가치 또한 엄청나죠. 가격을 한번 볼까요? 매물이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지는 않은데 한번 살펴보면, 자, 인근에 여기 4억 2천짜리가 나왔네요. 사용 승인일이 1972년이면 50년이 넘은 건물에다가 지금 면적은 40여 평 정도밖에 안 됩니다. 건물도 60여 평. 자, 우리 면적은 대지가 69평에 건물이 170평이니까 면적에서만 해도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또 우리 물건에는 지금 신고된 임차 보증금만 해도 4억이 넘는데 이 물건은 1,050만 원 정도. 이게 임대 보증금 수준이나 또 부동산의 면적이나 또 뭐 내용연수는 뭐 50년 됐나 40년 됐나 뭐 비슷하다고 봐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4억 2천. 아, 지금 매물이 많이 나와 있진 않는데, 자, 우리 물건하고 비교해 볼 수 있는 물건은 이런 정도네요. 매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또 그렇게 거래 사례도 이제 많아 보이지는 않지만 국토교통부 실거래에 의해서 이 지역의 거래 사례가 어떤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2022년도에 이 범일동 일대에 거래 사례가 비교적 활발하게 있었네요. 자, 그러나 여기서 이 산의 면적을 보면 면적이 전부 다 작죠. 자, 이 면적은 같은 망양로 도로명을 가진 그 일대입니다. 36평짜리, 30여 평, 20몇 평, 뭐 15평, 뭐 평수가 다 작습니다. 이렇게. 이 지역의 주거지역의 특색이 이렇습니다. 여기 지금 30여 평짜리, 또 건물은 한 18평 정도 되는 게 4억 5천에 거래된 그런 물건도 있습니다. 2023년도는 어떨까요?
자, 2023년 9월 달까지도 아주 작은 면적 위주로 해서 거래가 이렇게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그런 주거단지에 있는 물건이다. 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네이버 부동산의 매물대와 국토교통부의 이 지역의 거래 사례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가격 비교 분석을 자체적으로 한번 해보면 감정가격이 8억 2,027만 6,500원에 시작해서 이번 차수 67%나 폭락했습니다. 특별하게 이 지역에 방금 설명한 대로 위치적으로나 건물 수익률 면으로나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도 이 금액에 폭락을 했다. 이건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진행 가격이 2억 6,878만 9천원. 아주 매력적인 금액으로 진행되는데, 자, 비교 분석을 해볼까요? 자, 오늘의 물건의 대지에 대한 개별 공시지가가 평방미터당 163만 7천원, 평당 기준으로는 540만 원에 상당합니다. 해서 대지 69평에 개별 공시지가만 해도 3억 7,400. 자, 비교 한번 해보세요. 거의 공시지가 가격보다도 1억 이하나 싼 그런 금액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요. 토지 감정가격입니다. 인근 지역의 실거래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감정가격을 산출한 금액입니다. 평으로 계산하니까 평당 929만 원에 평가를 해서 대지 69평에 6억 4,068만 원에 감정한 그런 금액입니다. 자, 이 감정한 금액만 봐도 지금 얼마나 차이 납니까? 거의 3억 7천만 원이 차이가 나는 그런 매력적인 물건이고요. 또 권리 신고된 임대보증금만 해도 앞서 확인한 대로 여기에는 이제 4가구에서 5가구가 신고가 안 된 상태에서도 4억 원이나 지금 신고돼 있습니다. 엄청난 금액입니다. 이 보증금보다도 이렇게 낮은 금액으로 시작하는 물건, 이런 물건 흔치 않죠. 자, 이 물건은 2011년 4월 1일자에 경매로 매각이 됐던 물건인데 그동안에 소유자가 몇 차례 바뀐 후 지금 다시 새로 나온 물건인데 그 당시에 2011년 12년 전에 낙찰 금액만 해도 3억 8,619만 원에 낙찰됐던 물건입니다. 엄청난 가격 경쟁이 있는 물건으로 투자 가격 대비 많은 임차 보증금으로 풀피 투자나 무피 투자가 얼마든지 가능한 그런 물건이고 또 시세 차익에 의한 높은 투자 수익도 기대되면서 이 지역은 3종 주거지역의 주거환경 개선 지구에 따른 개발 수익까지도 함께 기대할 수 있는 아주 초초 대박 물건입니다.
자, 지금까지 물건에 대한 분석, 또 등기상 권리 분석, 임차인 분석까지도 해봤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에 대해서 입찰할 계획이 있는 분들은 현장 답사를 해서 물건의 상태나 지리적 위치도 파악을 해보고 주변 주거 상태, 주거 환경도 같이 검토를 해보면서 임대 시세나 매매 시세를 충분히 검토를 해보고 임대 수익성 분석과 또 향후에 기대 가치 분석도 잘 해서 좋은 가격에 입찰하기를 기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